맞지 말라고 내가 지붕도 해주고 밥도 주고 다 했는데 똥만 빡 싸놓고 새로 온 암놈 개가 없어졌어요. 아이 참, 개들 참 말썽이네. 어? 어디 갔대? 쇠사슬까지 끊고 튀었네. 야, 대봉아, 그 암놈 개 어디 갔냐? 고산. 어? 암놈 개 어디 갔어? 몰라? 이것들이 쫓아냈는 거. 비가 비가 오긴 왔는데 시골은 꽤 많이 왔었나 봐요. 느낌상 개똥까지 치워야 되네 이거. 아, 나 참. 야, 고산 왜 그리 들어가 있어? 이 새끼. <laughs> 그거 집이냐? 아이고 참. 가지가지 한다, 가지가지. 나왔나? 조금밖에 없는데. 이게 밥이 전부인데 이걸 오늘밖에. 야, 고산 밥 먹어. 의외로 이번 비가 상당히 많이 왔는 모양이에요. 이게 지금 물이 쫄쫄쫄쫄 많이 흐르고 있잖아요. 똘물처럼. 지금 한 삼 일간 안 왔더니 고추도 어, 익은 게 좀 보입니다. 많이는 아니에요. 익은 것도 좀 보이고, 지금 이쪽에는 감자를 심었는데 비가 심고 나서 바로 와서 잘 자랐을 거라고 봐요. 근데 이제 이 비닐 멀칭을 안 했기 때문에 풀이 얼만큼 올라올지는 장담 못 하겠어요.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도 지금 뿌렸는 씨를 뿌렸거든요. 이게 뭘, 뭘, 아, 홍갓 갓씨를 뿌렸어요. 갓. 쭉 이, 이, 이쪽 라인으로 어, 뿌렸는데 지금 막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채소나 이런 작물만 올라오면 얼마나 좋겠어요. 이게 풀이 더 좋다고 올라가니까. 지금 여기도 지금 몇 번을 제가 깎았는지 몰라요. 근데 깎고 나서 돌아서면 이만큼이니, 아, 참 피곤한 일입니다. 다행히 지금 개가 안 보여가지고 그 좀 걱정을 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이사 온 애라 이제 여기 적응이 안 되니까 풀 수도 없고 그냥 묶어놨더니 뭐 줄을 끄는 줄 알았더니 다행히 쇠사슬이라 그런지 못 끊고요. 그 컨테이너 밑을 파고 들어갔어요. 음, 파고 들어가서 그 밑에서 어, 비도 피하고 또 얘네들, 얘네들이 등쌀 뭔가를 또 했겠죠. 텃세를 부렸겠지. 얘네들을 피해서 거기 잘 있었습니다. 어, 다행이네요. 고추를 따자니 몇 개가 안 보이고 그거 하려고 했어요. 그 풀을 좀 깎아 보려고 했더니 아이 뭐 해가 뜨고 있, 있어서 또 하, 뭐가 하기가 싫어지네. 해야 될 건 많은데, 많아도 서둘거나 애달아 하지 않으려고요. 그럴 필요가 없어요.